배지현 아나운서가 남편 류현진의 경기를 관전해 화제에 올랐다. 응원 덕에 류현진은 쾌투하며 이 승 사냥에 성공했다. 류현진은 십칠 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펫코파크에서 열린 시즌 메이저리그 엘에이 다저스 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경기에 선발 등판했다. 다저스 선발 류현진은 육 이닝 구 삼진 삼 피안타 일 피홈런 이 실점 영 볼넷으로 호투해 시즌 이 승을 챙겼다. 이날 배지현 아나운서는 남편 류현진 경기를 관람하며 돈독한 애정을 드러냈고, 이에 두 사람의 깊은 애정이 화제에 올랐다. 배지현 아나운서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따뜻한 환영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한 바 있다. 사진 속 배지현 아나운서는 남편 류현진과 함께 나란히 서서 함께 휴대폰을 바라보기도 하고, 야구를 하고 있는 류현진의 모습을 핸드폰에 담는 등 달콤한 모습으로 시선을 집중시켰다. 배 아나운서는 류현진의 귀여운 장난도 공개했다. 사진 속 류현진은 배지현 아나운서의 뒤에서 장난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고, 배지현 아나운서는 이 상황을 모른 채 소파에 앉아 휴대폰을 바라보고 있어 웃음을 자아냈다. 한편 배지현 아나운서와 류현진은 약 이 년간의 열애 끝에 지난 일월 결혼식을 올렸다. 야구 여신으로 큰 사랑을 받은 배 아나운서는 결혼 후 류현진 내조에 전념하고 있다.